안녕하세요. 어르신들 반갑습니다. 자, 강동 노인종합복지관 맷돌체조 강사 노연우 인사드립니다. 자, 어떻게 어르신들 잘 지내고 계시죠? 자, 요즘은 어르신들 백신 주사 맞느라고 좀 많이 좀 분주한 것 같아요. 어, 백신 맞고 조금 그 아프다는 분도 계시고 또 아무렇지도 않다는 분도 계시는데 어르신들 열심히 참여하셔서 면역력을 증진시켜서 어, 내년부터 아니면 가을부터라도 우리 대면 수업하기를 기대해 봅니다. 자, 요즘 날씨가 참 좋죠? 또 주위에 꽃도 많이 피고 아주 상당히 좋은 계절입니다. 낮에 따뜻할 때 나오셔서 햇빛도 좀 쐬시고 그 다음에 그 꽃도 꽃 구경도 하시면서 마음을 항상 즐겁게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그, 어, 웃고 삽시다 하는 그 피터펀이라는 그 가수 그 내용을 가지고 음악을 가지고 할 겁니다. 자, 재미있고 또 경쾌하니까 우리 어르신들 한번 열심히 따라해 보세요. 자, 일단 한번 자, 동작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자리에서 이렇게 굴신하면서 여덟 박자, 자, 살살 살살 옆으로 옮기면서 여덟 박자, 그 다음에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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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생은 웃자라 웃자 웃고 삽시다 할 때 요렇게 옆구리를 쳐주는 거예요. 웃자 웃자 웃고 삽시다 할 때는 요 동작이 들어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처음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 동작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비바람 치고 눈보라쳐도 할 때 비바람 치고 살살 눈보라쳐도 그까짓 건 일도 아니야 할 때 요렇게 찔러줍니다. 자, 이게 이제 두 번째 동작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동작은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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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생은 할 때 엄지손가락 힘, 힘차게 위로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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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생은 다시 한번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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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거워 즐거운 표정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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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은 손뼉 힘차게 해가 뜰 거야. 둘 셋 넷. 자, 힘차게 쨍 하고 해가 뜰 거야. 손뼉 치면서 쨍 하고 해가 뜰 거야. 높이 올려주시고 요 동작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자, 지금부터 나의 인생, 지금부터 나의 인생은 웃음꽃이 피어날 거야. 둘, 웃고 삽시다. 웃으며 삽시다. 웃자라 웃자 나의 인생아. 요 동작이에요. 동작이 별로 많지 않죠? 동작 간단하니까 우리 어르신들 잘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. 자, 음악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음악 줘보세요. 또, 둘, 에이, 에이 인생은 또 옆구리 쳐주시고 둘, 왔다 가는 인생이라면 옆구리 웃자 웃자 웃고 삽시다.
어차피 한번
자, 비바람 치고
비바람 불고 눈 몰아쳐도 가진 것 일도 아니야.
자, 찌르시고 힘차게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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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생은 둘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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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거워 둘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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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은
둘
다시 해가 뜰 거야.
지금부터 나의 인생은
웃음꽃이 피어날 거야.
셋, 넷
웃고 삽시다. 웃어봅시다.
웃자 웃자 나의 인생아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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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자 웃자 나의 인생아. 셋, 넷 왔다 가는 인생이라면 둘,
어차피 한번 웃자라 웃자 웃고 삽시다.
셋, 넷
비바람 불고 눈 몰아쳐도 가진 것 일도 아니야.
둘 찌르시고 에, 둘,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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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생은 둘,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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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거워.
셋, 넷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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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은
둘,
다시 해가 뜰 거야.
둘, 지금부터 나의 인생은
웃음꽃이
피어날 거야. 자,
웃고 삽시다.
웃어봅시다.
웃자 웃자 나의 인생아.
다시 한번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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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생은
셋, 넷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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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거워.
셋, 넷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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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은
둘,
다시 해가 뜰 거야.
둘,
지금부터
나의 인생은 웃음꽃이 피어날 거야. 둘,
웃고 삽시다. 웃어봅시다. 웃자 웃자
나의 인생아.
다시 한번.
웃고 삽시다. 웃어봅시다. 웃자 웃자
나의 인생아. 아. <laughs> 자, 숨 한번 쉽니다. 하나, 둘. 다시 한번 하나, 둘. 어떻게 어르신들 잘 따라 하셨어요? 자, 어떻게 동작 간단하고 경쾌하죠? 네, 우리 어르신들 열심히 따라해 주시고 또 웃으면 복이 온다니까 많이 웃으세요. 자, 이상으로 자, 웃고 삽시다. 자, 율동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